엔알 라디오 말씀의 밤이에요. 큰 비의 소리가 들려와. 오늘도 성령님과 함께 걸어가며 하나님과 교제하는 하루를 보내었나요? 우리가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해도 하나님은 늘 우리 곁에 함께하고 계세요. 오늘 우리가 말씀의 밤을 듣는 이 시간에도 말이죠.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이에요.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오늘 말씀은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 예수님의 마지막 말씀이에요. 우리에게 그리고 교회에게 예수님께서는 엄청난 미션을 주셨어요. 그것은 세상 모든 이들에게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는 일이에요. 그런데 이 미션을 받은 많은 사람들은 이 미션을 수행하면서 많은 어려운 일들을 당하기도 해요. 베드로, 바울, 요한 등 제자들이 있었던 초대교회 때에도 많은 어려움들이 몰려왔어요. 그런데 그들이 견디고 이겨낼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오늘 말씀에서처럼 세상 끝날까지 함께한다고 말씀하신 이것을 믿는 마음으로 이겨낼 수 있었던 것이에요. 오늘 이 믿음이 친구들 안에도 있나요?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아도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 안에서 행복한 꿈 꾸길 바래요. 잘 자요.